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31장 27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1장 27절 말씀입니다. 그 얻은 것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아멘. 이스라엘 가운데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은 60만 명에 달했지만 미디안과의 전쟁에는 12,000명만 선발되었습니다. 그런데 미디안과의 전쟁으로 얻은 전리품은 전쟁에 나간 사람들만 독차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얻은 물건을 나누어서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에게 주고 나머지 절반은 회중들이 나누어 갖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전쟁에 나가서 싸운 사람들의 공은 인정하고 그것을 격려하기 위해서 절반을 주시지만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지만 그들을 위해서 후방에서 중보 기도했던 회중들도 기도하며 마음을 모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승리는 그들의 군사력과 힘으로 이긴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승리임을 기억하라는 의미에서 모든 백성에게 나누도록 하셨습니다. 그 전쟁에 참전한 사람들 중 단 한 명의 전사자도 없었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쟁에 참전한 사람들이 전리품의 절반을 받는 것을 보면 분명 하나님은 수고한 자에게 합당한 대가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시대, 모든 성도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지금 내가 소유한 모든 것들이 어떤 방식으로 소유하게 되었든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에 감사함으로 누릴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으며 누군가에게 나눌 수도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숨 걸고 싸워서 얻은 전리품이지만 전쟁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하시고 목숨을 지켜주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함께 나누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시간과 젊음, 건강, 소유, 가족, 함께하는 사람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알고 감사함으로 누리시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모든 사람들, 모든 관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못 주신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으로 누리는 우리 성도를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